지금 보시는 영상은 이준석이 이십삼 일 오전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악수를 하자며 손을 내미는 배현진 최고위원에게 손사래를 치며 거부하는 장면입니다. 이준석이는 며칠 전 배현진 최고위원과 벌인 설전에 앙금이 남아있는 듯한 모습인데요. 상대가 굳이 악수를 청했는데도 그걸 거부하는 이준석, 살다 살다 이런 밴댕이 소갈딱지 당대표는 처음 봅니다. 이준석 당대표란 게 당화합을 우선시하지 않고 그저 분열 갈등의 주범으로 행동하고 자빠졌으니 여기저기서 미운 털이 처박히는 겁니다. 오로지 자기만이 천상천하유아 독존이라는 마인드를 가진 이런 인간은 아무리 하버드 명문대를 나왔다 할지라도 결국 인성 문제로 초딩만도 못하다는 평가를 받게 될 겁니다. 준석아, 배현진 최고위원도 네가 예뻐서 악수를 먼저 청한 게 아니다라는 걸 알아라. 오랜만에 여론조사 소식 하나 전하겠습니다. 우리 국민 과반은 검경의 이재명 수사에 대해 정당한 수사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사 일 여론조사 업체 미디어토마토에 따르면 뉴스토마토 의뢰로 지난 이십일 일에서 이십이 일 이틀간 전국 성인 천육십 명을 대상으로 이재명에 대한 검경 수사에 대해 물은 결과 오십이 점 칠 퍼센트가 의혹에 대한 정당한 수사라고 답했습니다. 정치보복 수사라는 응답은 사십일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잘 모르겠다며 응답은 유보한 층은 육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현재 검찰과 경찰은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을 비롯해 백현동 개발 사업, 변호사비 대납, 성남에프씨 후원금, 부인 김혜경 씨 법인카드 유용 의혹 등에 대해 전방위적 수사에 나섰습니다. 국민의힘 공무원 피격사건 진상조사 티에프팀장인 하태경 의원이 중간 발표를 했는데요. 그 내용이 상당히 심각해 충격적입니다. 직접 주요 내용 들어보고 가실게요.
어, 국방부는 이대준 씨의 생존 사실이 확인된 이십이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이후 이대준 씨가 사망할 때까지 예, 대통령으로부터 어떤 구조 지시도 없었다는 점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어, 특히 이십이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경에 대통령에게 서면 보고가 있었지만, 어, 국방부는 이대준 씨가 사망할 때까지 대통령으로부터 지시받은 사항이 없다고 했습니다. 또 국방부는 이대준 씨가 북한 해역에서 생존한 채로 발견되었다는 첩보를 인지한 후에 정부 차원에서 가용한 수단을 최대한 활용하여 실종자 구조 및 송환을 북측에 적극적으로 요구하지 않았다는 점에 대해서도 대단히 아쉽고 책임을 통감한다고 했습니다. 이대준 씨가 사망한 다음 날 하루 동안 사망과 시신 소각 사실을 은폐했다는 점을 사실상 인정을 했습니다.
국방부는 이십이일 이대준 씨가 북측 해역에서 북한군에 의해 사살되고 시신까지 소각되었다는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거의 실시간으로 입수를 했고, 이 사실에 대한 모든 분석이 끝나서 이십삼일 오전에 대통령께 대면 보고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분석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삼일 하루 동안 정부는 국민들에게 이대준 씨의 사망 그리고 시신 소각 사실을 은폐했습니다. 어, 이것은 또 이십삼일 오후 판문점을 통해 북한에 발송한 대북 통지문에도 실종자가 발견되면 돌려보내달라는 뒷북 요구를 했다는 점에서 다시 한번 확인됩니다. 은폐가 의도성이 있다는 거죠. 이미 죽어서 시신 소각됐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종자가 발견되면 돌려보내달라. 요 사실만 북한 통지문에 적었다는 겁니다. 우리 정부가 월북몰이를 했다는 단서를 확보했습니다. 일곱 시간 동안 북한 통신 보고 내용 중 월북이라는 단어는 딱 한 문장에 한 단어만 등장하고 그 전후에 월북 관련 내용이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이십이일 합참이 청와대 위기관리센터에 보고한 최초 보고서는 저희들이 직접 눈으로 열람을 했습니다. 그 보고서에는 이 이십이일 저녁 시간에 보낸 청와대 위기관리센터에 보낸 보고, 상황 보고서인데요. 그 보고서에는 월북 가능성이 낮다고, 어, 평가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 근데 이것이 이십삼일 이 회의 청와대 관계장관 대책회의를 거치고 난 후 이십삼일 새벽 한 시 그리고 오전 열 시 두 차례 걸쳐서 청와대 관계장관 대책회의가 열립니다. 이 관계장관 대책회의를 거치고 난 후 이십사일 오전부터 국방부 보고서가 확 바뀝니다. 월북으로 판단된다는 입장으로 바뀌고 월북을 전제하고 보고서를 쓰기 시작합니다.
이런 문재인을 어찌해야만 할까요? 국민의힘은 당 차원에서 자국민 보호에 소홀한 문재인을 지금 당장 고발 조치하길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역대 정권 그 누구도 손대지 못하는 일을 해내는군요. 뭔 소리냐고요? 그동안 우파층에선 국정원의 북괴가 심어놓은 프락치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혹을 제기하며 국정원의 대대적인 인적 쇄신이 필요하다는 요구의 목소리를 줄기차게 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면서 국가정보원 일 급 부서장 스물일곱 명 전원이 모두 교육원으로 대기 발령이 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정권 교체 뒤 대대적인 국정원 물갈이에 나선 것입니다. 이십삼 일 한겨레 기사에 따르면 국정원은 전날 일 급 보직국장 스물일곱 명을 대기 발령했고 국장 아래 직급인 단장들을 국장 직무대리로 보임했다고 합니다. 정식 인사가 아니라 국장 전원을 일단 업무에서 배제한 모양새인데요.
정권이 바뀐 뒤 대규모 인사는 불가피하지만 새 국장을 임명도 하지 않고 일괄적으로 대기 발령한 건 이례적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국정원 사정을 잘 아는 관계자는 보직에서 다 내보내고 업무에서 손을 일단 떼게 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겨레는 또 다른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어떤 정권도 이렇게 안 했다고 했는데요. 한겨레의 이러한 인용 목적은 명확합니다. 일 급 부서장 전원 대기 발령이 불편하다는 의미인데요. 한겨레야 이신문사야 문재인 좌파 정권 하에서 국정원 기능이 제구실을 하지 못하고 박지원 같은 불량 국정원장이 고발사주 등으로 언론에 노출되어 고발당하는 경우를 보고도 이런 기사를 작성하나? 또 윤석열 대통령이 공약대로 외국인, 특히 중국인을 겨냥한 부동산 투기 기획조사에 나선다고 합니다. 정부가 외국인의 국내 부동산 투기 행위를 적발하기 위해 관계부처 합동으로 첫 기획조사를 벌입니다. 아울러 외국인의 부동산 투기를 막기 위해 특정 지역에서 부동산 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할 수 있게 하고 외국인 주택 보유 통계를 생산하는 등 관련 규제를 강화합니다. 국토교통부는 이십삼 일, 이달 이십사 일부터 오는 구월까지 법무부, 국세청, 관세청 등과 합동으로 외국인의 투기성 부동산 거래에 대한 기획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국토교통부는 경기도에서는 여덟 살 중국 어린이가 아파트를 샀다며 최근 이 년 반 동안 외국인 투기가 의심되는 천백사십오 건을 이미 골라냈습니다. 이 중 중국인이 칠십일 퍼센트, 미국인이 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국토부와 법무부, 국세청, 관세청이 합동조사를 벌일 계획입니다. 그동안 나라의 티비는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기 전 인수위 단계부터 문재인 좌익 정권이 국민 갈라치기용으로 만들어 놓은 청와대 국민청원을 폐지하고 북괴, 중국인 및 댓글 부대의 접근을 원천 차단할 수 있는 새로운 국민청원을 신설하라고 제안해왔습니다. 대통령실은 이십삼 일 문재인 정부가 운영해온 대국민 온라인 소통 창구인 청와대 국민청원을 폐지하고 국민제안을 새로 개설했다고 합니다. 강승규 시민사회수석은 이날 오후 용산청사 브리핑에서 국민과 직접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다는 윤석열 대통령의 의지를 반영한 대국민 소통 창구라고 설명했습니다. 국민 제안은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청원법 등 법률에 따른 비공개 원칙을 준수하고 매크로를 이용한 여론 왜곡을 방지하기 위해 백 퍼센트 실명제로 운영됩니다. 아울러 특정 단체나 집단의 이익을 대변하는 댓글을 제한하고 민원 책임 처리제를 통해 법정 처리 기한 내 답변을 보장할 계획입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소관 부처인 행정안전부와 권익위에서 유효한 질문이라고 판단하면 대부분 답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문재인 좌익 정권 청와대 국민청원은 공식 답변을 받기 위해 이십만 명 이상의 동의를 필요로 해 답변율이 영 점 영일육 퍼센트에 불과했다는 문제의식에서 출발한 변화라고 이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이번 뉴스는 입에서 욕이 저절로 나오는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원 세 명이 윤석열 정부 출범 전인 지난 사월 이일에서 구일 프랑스와 오스트리아를 방문해 사용 후 핵연료로 불리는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리 사례를 시찰하고 돌아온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오 년간 탈원전을 주장하던 민주당 소속 친문 성향 의원들이 문재인 임기 종료를 한 달 앞두고 해외 출장을 다녀왔는데 그 목적이 원자력 에너지 생산, 관리의 공조였다는 것이었습니다. 막상 이들이 이십삼 일 국회에서 열린 사용 후 핵연료 공청회에는 참석하지 않은 걸 두고는 뒷말도 나옵니다. 중앙일보가 이십삼 일 국회 사무처 홈페이지에서 입수한 국제국 결과 보고서에 따르면 홍익표, 이재정, 이장섭 민주당 의원은 지난 삼월 말 우한 코로나 백신 접종 완료자의 입국 격리 면제가 시행되자마자 육박 팔일 일정으로 유럽을 다녀왔습니다. 사월 이일 인천공항으로 출국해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가 있는 오스트리아 빈, 프랑스 뮤즈와 파리를 방문하고 사월 구일에 돌아오는 일정이었습니다. 이들의 출장이 주목을 받는 건 국회의원으로서의 과거 행보 때문입니다. 홍익표 의원은 문재인 정부 시절 탈원전 주장의 선봉에 섰던 인물입니다. 홍익표는 당 정책위 의장과 국회 산자위 간사를 맡았던 이천십칠 년 언론 인터뷰에서 원자력 발전 비중을 줄이고 궁극적으로 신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것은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선택이라고 말했습니다. 당 수석 대변인이던 이천십구 년에도 전 세계적 탈원전 추세에 맞춰 태양광과 풍력 등 친환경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을 적극 추진해야 한다고 논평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방문 보고서에는 홍익표 의원이 라파엘 그로시 아이에이이에이 사무총장을 만나 과거 산자위 부위원장 간사를 맡아 원자력의 개발과 발전, 활용에 관심이 있다며 핵에너지의 지속적 이용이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것에 유용한 수단이라는 것에 공감한다고 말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로시 총장은 홍익표에게 곧 서울을 방문하는데 꼭 국회를 찾겠다며 추가 교류를 약속했습니다. 동행한 나머지 민주당 의원들도 문재인 정부 시절 이재정 의원은 이천십팔 년 팔월 한국의 탈원전 속도는 부끄러운 정도다라고 했고, 이장섭 의원은 이천이십 년 구월 탈원전 정책을 반대하는 감사원의 감사 의도가 불순하다고 탈원전 기조를 공개적으로 엄호한 이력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국회 예산 육천백이십이만 원을 사용해 해외 출장을 다녀온 홍익표, 이재정, 이장섭 의원뿐 아니라 민주당 의원 전원이 이날 국회에서 열린 공청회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를 비롯해 윤창현, 박성중, 하태경 등 열한 명의 의원이 참석한 국민의힘과는 대조적이었습니다. 정치권에선 윤석열 대통령이 전날 철철 넘치게 지원해줘야 한다며 탈원전 백지화, 원전 최강국 건설을 선언한 데 대한 반발 성격이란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 좌파리 국회의원들은 대한민국 국익보다 오로지 정부 발목 잡기로 정권 창출하는 데만 마음이 가 있다는 뜻이겠지요. 해당 소식에 네티즌들은 분노의 댓글들을 쏟아냈습니다. 순공감순 네티즌 댓글 몇 개를 소개해보자면 민주당 소속 탈원전 외쳤던 친문들이 문재인 퇴임 직전 원전 출장 갔다는 건 친문 의원들도 문재인의 탈원전이 잘못되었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다. 탈원전한 문재인은 반드시 처벌받아야 한다라며 문재인 씨가 오 년 동안 집권하면서 제일 잘못한 정책 중 하나가 탈원전 정책이다. 정신 나간 지도자 한 명 때문에 탈원전인의 천연에너지 태양광 풍력이냐며 떠들어서 세계 탑급 원전기술 사장 될 뻔했다. 다시는 그런 멍청한 짓 좀 하지 마라. 모르면 아는 체 하지도 말고 건드리지 말라고 개무식한 탈원전 정책을 펼친 문재인 좌익 정권과 그 세력들에게 분개했습니다. 조영윤님, 몽영훈님, 어려운 형편의 나라의 티비 운영 유지를 위해 정기적으로 구독료 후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나라의 티비는 구독료 후원으로만 운영 유지되고 있으니 구독자님들의 따뜻한 정성이 필요합니다. 항상 뉴스 전달 방식에 노력하는 나라의 티비가 되겠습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